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깔콘 젤리! 쫀득쫀득한 젤리. 네, 고소한 맛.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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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많이나 사왔습니다. 성벽을 쌓아라. 네, 바로 꼬깔콘 젤리인데요. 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찔끈찔끈하고요. 네, 제 얼굴보다 네, 조금 작네요. 한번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까면은 아주 고소한 냄새가, 네, 고소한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어떤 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이게 바로 네, 짭조름한 양념이라고 하네요. 네, 설탕이 아니었어요. 설탕인 줄 알았는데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설탕이 아니라 짭조름한 양념이라고 합니다. 꼬깔콘 모양이고요. 가루를 먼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탕이 아니었어요. 옥수수 맛이 나요, 가루에서. 엄청 엄청 질기고요. 네, 여기 쫀득쫀득하다고 적혀져 있는데 처음에 씹었을 땐 질기다가 점점 쫀득쫀득 네, 해지네요. 달지가 않아요. 맛있다! 맛있다! 근데 단 걸 싫어하는데 젤리는 좋아한다. 네, 그러면 이걸 추천드립니다. 꼬깔콘 매니아도 이거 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 콘칩과 향이 비슷해요. 끝맛이 콘칩이고요. 옥수수 아이스크림 있죠? 이렇게 생긴 옥수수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그 아이스크림이랑 맛이 비슷해요. 고소합니다. 고소! 맛있네요. 꼬깔콘 젤리, 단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이상 말였고요. 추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꼬깔콘 꼬깔콘 안녕.